나의 문제는 내가 나를 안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남이 나를 안 사랑해 주는 게 문제라고요. 자기 사랑이 나쁜 게 아니라 자기 사랑이 너무 심하게 하고 왜곡된 자기 사랑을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웃 사랑을 안 하는 게 문제다. 내 자신을 올바로 사랑하는 길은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기 사랑과 이웃 사랑, 이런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음, 자기 사랑하는 것이 필요하기도 하죠.
네.
또 그런데 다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지금 이웃 사랑 얘기를 하는 것은 어, 주님께서 어, 마태복음 십구 장 또 이십이 장 이런데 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요즘은 어, 자기 사랑에 너무 관심들을 가진 나머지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아, 이웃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했으니까 먼저 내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웃 사랑을 좀 보류하고 자기 사랑을 먼저 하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그 말이 맞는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어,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어, 주님께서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이유는 어, 사람들이 다 자기를 사랑하지 이웃 사랑을 별로 안 하기 때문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자기를 사랑하는 만큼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건데, 예, 근데 이제 그것을 어, 자기를 먼저 사랑하라고 함으로써 주님은 이웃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거 안 하고 자기를 사랑하는 거를 해버린 거죠. 예. 그래서 어, 그러면 만약에 누가 이웃을 너무 많이 사랑하는 나머지 자기를 안 사랑해요. 그럼 그 사람한테는 어, 당신은 자기 사랑도 좀 하세요. 그럴 수 있겠죠.
네.
근데 그런 분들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laughs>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저는 이웃을 너무 사랑해서 나를 하나도 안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데 정신이 없어요. 네, 그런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laughs> 제가 보통 강의할 때는 칠판에다 그림을 그립니다. 나를 백만큼 혹은 팔십만큼 사랑하면 이웃을 그 중에 절반인 사십만큼 사랑하는 분 손 들어보라. 그러면 손 드는 분이 거의 없어요. 어, 근데 어떤 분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제 수입의 절반을 이웃에게 나눠줘야 되나요? 어, 그래서 제가 와, 이분은 정말 진지하게 생각을 하시는구나. 그래 이랬죠. 아니, 요즘 물가도 비싸고 사교육비도 비싼데 어떻게 그럽니까? 다 쓰시고 내 용돈의 절반을 이웃에게 나누어 주면 인정해 드릴게요. 그랬더니 그분이 아무 말을 못 하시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이제 강의 때마다 했는데 한 번은요, 어, 그렇게 말, 그런 어떤 분이 그러셨다고 하니까 본인은 가만히 있는데 주변에 계신 분들이 이분은 그렇게 하세요. 어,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
오, 오,
그러니까 보세요. 용돈의 절반만 남을 위해 써도요, 주변이 다 알아요.
음.
그러니까 이웃을 그만큼 사랑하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는 거죠. 네. 대부분은 자기 사랑 많이 하고 이웃 사랑을 조금 해요. 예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어요.
나를, 예. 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기 사랑하지 말라고는 안 하시고 네. 이웃을 사랑하되 네가 네 자신 사랑하는 만큼 사랑하라, 네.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러면 어, 그 이웃은 누구일까요? 어, 내 가족? 금쪽 같은 내 새끼? 아니면 어, 옆동에 사는 <laughs> 아무개 엄마? 다 포함되지만 예수님이 생각하신 이웃은 누굴까요? 어떤 사람이 여리고로 가다가 강도를 만났는데 아주 비참하게 쓰러져 있는데 제사장도 그냥 지나가고 레위인도 지나가고 사마리아인이 그를 구해줬어요. 네. 이야기는 어느 바리새인이 예수님께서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니까 누가 내 이웃이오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에 답변으로 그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마리아인이 이렇게 했는데 그런즉 이웃이 누구냐? 그 사마리아인이 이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아주 무시했어요. 멸시하고 싫어하고 사마리아 동네로 들어가기도 싫어했어요.
음.
그러면 우리가 오늘날 말하는 이웃은 다문화 가족, 또 외국 사람, 가난한 사람 모두를 포함하는 거죠. 그 사람들을 내 몸처럼 사랑한다는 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충분히 자기 사랑을 하고 있고 이웃 사랑이 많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이웃 사랑은 잠시 보류하고 우선 자기 사랑을 하라라고 함으로써 격차가 더 심해진 거죠. 그럼 자기 사랑만 많이 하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자기 사랑이 극심한 현 세대를 어, 묘사하면서 어, 진 트웬지 박사라는 분이 나는 왜 나를 사랑하는가 라는 책을 쓰셨어요. 근데 그 책에 보면 이제 나르시시즘이라는 거를 다루는데 어, 희랍 신화 아시죠? 나르시소스라는 청년이 너무 잘생겼는데 그 에코라는 요정이 좋아해서 음, 따라다녔지만 사랑을 안 받아들이고 그만 병들어 죽었습니다. 그래서 신의 벌로 이 나르시소스는 그만 어, 물에 비친 자기의 모습을 보고 사랑에 빠지게 되는데 이룰 수 없는 사랑에 결국은 자기도 병들어 죽는 거죠. 그리고 죽은 자리에 꽃이 피었는데 그 꽃 이름이 나르시서스죠. 그래서 이 나르시시즘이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그게 정신장애 편람에 보면 자기애성 성격장애라는 성격장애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병 쪽으로 너무 과도하게 자기 도취적으로 사랑하는 그런 것이죠. 그런데 이 진 투엔지 박사의 말씀이 뭐냐면 어, 그렇게 병 쪽으로 어, 자기애성 성격 장애다라고 진단받는 수는 아주 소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회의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병으로 진단받을 정도는 아니지만 그런 성향을 농후하게 가지고 있다. 문제는 그 때문에 사회가 우리가 생각할 때 어려운 문화를 많이 가지고 있다 하면서 그 챕터별로 항목을 다루었는데 몇 가지 예를 들면 외모 지상주의, 물질 만능주의, 그 다음에 심지어 학원 폭력 같은 것까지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지나친 자기 사랑, 왜곡된 자기 사랑, 아, 그것이 이 사회의 문제가 되어버렸다. 그러니까 언제부터인가 자기 사랑 예찬론이 만연하면서 어, 사람마다 자기 사랑에 에, 빠지게 되고 거기에 너무 열심을 내다 보니까 이웃 사랑 안 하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더 외로운 사람이 많아졌다. 그런 얘기죠. 어, 그러면서 어, 그러면 자기 사랑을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어, 사실 상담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어, 저는요, 제가 저를 사랑하지 못하는 게 문제예요. 어떻게 하면 제가 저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런 말씀하시는 분은 잘 없어요. 네, 대부분은 무슨 말씀하시냐면, 아, 남편이 저를 사랑해 주지 않아요. 아내가 날 사랑해 주지 않아요. 자식들 키워봐야 소용없어요. <laughs> 저는 부모님에게 상처 많이 받았어요. 어, 다 남에게 사랑받지 못해서 힘들어하지 내가 나를 사랑 못해서 힘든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어, 한 가지 실험을 해보죠. 우리 오늘 여기서 결정을 해요. <clears throat> 자기 사랑이 뭐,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해. 오늘부터 각자 자기 사랑 합시다. 그래서 자기 사랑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나는 오늘부터 사랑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어떻게? 나의 사랑을 받을 수는 있죠. 근데 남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없죠. 왜? 다 자기 사랑하기 바쁘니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나의 문제는 내가 나를 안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남이 나를 안 사랑해 주는 게 문제라고요. 근데 우리 모두가 자기 사랑하기로 해버리면 나도 남을 안 사랑하지만 남도 나를 안 사랑해요. 예. 그게 문제라는 거죠. 근데 이럴 수는 있죠. 누군가 와서 귓속말로 나에게 야, 너는 너만 사랑해. 남들은 바보같이 이웃 사랑하느라고 너를 사랑해 줄 거야. 그랬으면 꼭 먹고 알 먹고 되는 건데 요즘 이거를 그냥 다 방송을 해버렸다 이거죠. 그거 다 알아요. 그러니까 다 자기 사랑해버리죠. 그러니까 아무도 날 사랑해 주지 않아요. 부부간도요. 각자 자기 사랑하면 이혼까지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당신은 당신 사랑해. 어, 예.
쿨하다.
<laughs> 나는 나 사랑할게.
<laughs>
나 당신에게 나 사랑해달란 말 안 해. 하지만 내 사랑도 기대하지 마. 그거는 싸울 일은 없어요. 근데 바람직한가요? 아니죠. 근데 이제 대개는 왜 싸우냐면 자기는 안 사랑해줘. 근데 사랑받기만을 원해. 그러니까 자기 사랑에 푹 빠진 두 사람이 결혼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냉정하게 각자 사랑합시다 이러면 오히려 쿨한데 사실은 자기는 자기 사랑만 하면서 남 보고도 자기 사랑해 달라고 하거든요. 그게 문제라고요, 지금. 그래서 자기 사랑에 대해서 어떤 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아를 존중한다는 것은 자신의 삶과 사랑에 빠지는 것이며 그 성숙됨과 즐거움을 경험하게 만드는 자신의 무한한 가능성과 사랑에 빠지는 것이고 자신의 분명한 잠재력을 발견하고 개발하는 과정과 사랑에 빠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자아를 존중한다는 것은 지고하고 고상하며 가장 난해한 의미로서의 이기주의를 행동에 옮기는 것이다. 그리고 분명히 말하건대 나는 이 일에는 엄청난 독립심, 용기, 그리고 성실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자기 자신의 가능성과 사랑에 빠진다라는 것은 뭐 사랑에 빠질 것까지는 없지만 <laughs> 자기의 가능성을 개발하는 것은 좋은 일이죠. 네. 그런데 자기의 가능성을 개발하고 자기를 잘 가꾸고 하는 게 꼭 이기적인 자기 사랑일까요? 제가 여기 나오면서 넥타이도 안 매고 머리도 헝클고 목욕도 안 하고 그러고 나왔으면 이것은 예, 제가 그러면 이웃 사랑을 잘 하는 걸까요? 아니죠. 제가 이렇게 단정하게 나온 거는 오직 자기 사랑만을 위해서 일했나요?
아니요.
네. 나를 위하기도 하지만 다른 분에게 예의를 갖추는 거죠. 당연히. 그러므로 우리가 모든 것을 자기 사랑과 이웃 사랑을 이분법적으로 대립적으로만 생각할 일이 아닌 것이죠. 네, 그런 의미에서 자기를 가꾸고 돌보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네.
근데 그것이 지나쳐가지고 자기만 돌보고 남을 배려하지 않고, 이게 오늘 우리 사회의 문제 아닙니까?
네.
자기가 욕심을 더 부리고, 네, 그리고 자기 도취에 빠지고, 네. 그리고 조금만 내가 남만 못한 것 같으면 너무나 열등감에 빠지고 우울증에 빠지고, 그게 문제인 것이죠. 그럼 이제 자존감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만은, 우선 자기 사랑에 대해서, 그러면 자기 사랑하는 것은 나쁜 것이냐? 그렇지는 않죠.
네.
네, 에베소서 오 장에 보면 아내들은 남편에게 순종하라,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사람마다 어, 자기 몸을 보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보양한 같이 한다. 사람마다 극진하게 자기를 사랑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걸 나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바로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 자기 사랑을 중단하란 말이 아니라 아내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네.
근데 이 아내 사랑은 좀 특별한 사랑입니다. 그냥 나만큼 사랑하는 것보다 좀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극히 어려운 부분이어서 <laughs> 저는 사실 말씀드릴 자격이 없습니다만 <laughs> 어, 그 에베소 오 장에 보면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되 주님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그랬거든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어떻게 주셨습니까? 교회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이것은 정말 자기보다도 우리 죄인을 더 사랑하신 거죠.
네.
자신을 내어 남편 보고 그렇게 사랑하래요, 아내를. 참 성경 말씀이니까 순종하긴 해야 되겠는데 <laughs> 매우 어려운 말씀입니다.
네.
아, 그런데 아, 거기까지는 요구하지 아니하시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러니까 아내 사랑은 이웃, 보통 이웃보다 조금 더, 더 희생적인 사랑이에요. 아, 어렵습니다. 괜히 결혼했다 싶기도 하고요. <laughs> 네. 자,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자기 사랑이 일단은 나쁘지 않다고 지금 보이는데요.
네.
성경 구절이 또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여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여기 보면 정말 세상에 악한 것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네.
근데 그 가장 첫 번째 것이 뭐냐면 자기를 사랑하며.
네.
이 구절만 보면 자기 사랑이 굉장히 나쁜 거죠.
네.
보통 어, 일만악의 뿌리가 돈을 사랑함이라고 했는데 그 돈을 사랑함이 여기선 두 번째입니다. 그보다 더 먼저 자기 사랑. 그러니까 돈도 돈을 많이 버는 자체가 꼭 나쁘겠습니까? 무슨 불법한 짓, 부도덕한 짓이 아니라면 열심히라도 돈 버는 게 나쁜 거 아닌데, 문제는 그 돈을 벌어서 자기 이기심만 위해서 사용하면 그렇죠. 잘못된 거죠. 자기 사랑이 심한 거죠. 그런데 그 돈을 풀어서 이웃을 나누어주고 구제를 한다라면 그것은 돈 버는 게 나쁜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 문제는 <clears throat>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문제다. 그것입니다. 그럼 자기 사랑하는 게 어디서는 괜찮은 걸로 나오고 왜 여기서는 나쁜 걸로 나왔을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이 다시 돌아가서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고 하신 데에 그 취지가 있는 것이죠.
네.
자기 사랑이 나쁜 게 아니라 자기 사랑이 너무 심하게 하고 왜곡된 자기 사랑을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웃 사랑을 안 하는 게 문제다.
예.
그러므로 이웃 사랑을 자기 사랑하는 만큼 하라는 것입니다. 또 자기 사랑을 그러면 어, 바로 해야, 어, 잘 해야 되는 것인데 자기 사랑을 잘못하면 지금 여기 디모데후서에 나온 것처럼 온갖 악의 뿌리가 되는 것인데 음. 올바른 자기 사랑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도 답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어느 바리새인이 가장 큰 계명이 뭐냐고 질문했을 때 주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첫째 큰 계명이고 그 다음 둘째는 그와 같으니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모든 율법이, 모든 계명이 그 두 가지 안에 다 들었다.
네.
그러므로 어, 내가 정말 내 자신을 올바로 사랑하는 길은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어, 나에게 가장 유익한 게 된다는 거죠.
나만 사랑하고 이웃을 안 사랑하면 결과적으로 나는 외로워집니다. 네. 내가 원하는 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원하시는 건 내 자신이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남이 나를 사랑해 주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이런 문제는 있습니다. 아, 그래서 나는 열심히 남을 사랑했어요. 한 백만큼 사랑했는데 되돌아오는 거는 이삼십밖에 없네요. 손해보는 장사를 왜 해요? <laughs> 네, 그런 경우도 있죠. 하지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전혀 남을 안 사랑하면 아무도 나를 안 사랑해주면 나는 제로죠. 네. 내가 손해보는 장사지만 막 퍼줬더니 그래도 이삼십은 돌아왔다. 그러면 나머지 손해보는 거 어떻게 하냐고요? 성경에 이런 말씀도 있어요. 주는 자가 복이 있다. 예, 그게 꼭 셈이 맞아야 되는 게 아니에요. <laughs> 네. 내가 사랑을 많이 하는 사람이 사랑받습니다. 역시 네. 당연하죠. 그 다음에 나는 너무 많이 했는데 받는 게 적다. 나는 손해본 것 같다. 그게 손해가 아니라는 거죠. 첫째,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에 다 저축하시고, 또요, 이런 그 의학 연구 결과가 있어요. 어디까지 사실인지 모르지만 그 우리의 두뇌 속에 행복을 느끼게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것이 언제 활성화가 되느냐. 남에게 기부를 많이 하는 사람. 예, 사회 기부 그런 문제 나오잖아요. 예, 특히 선진국은 그런 걸 많이 한다. 근데 그거 많이 하는 사람이 그게 활성화가 잘 돼 있고, 또 기부를 적게 하다가 액수를 올린 사람이 그게 더 활성화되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어디까지 신빙성이 있는지 모르.
기부단체에서 되게 좋아할 만한 연구조사예요.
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어, 근데 성경 말씀, 예, 우리는 뭐 뇌과학에 굳이 의존하지 않아도 성경 말씀이 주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손해 부분, 손해 보는 부분을 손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그걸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하신 대로 열심히 사랑하면 되는 거죠. 예, 이웃 사랑을 열심히 하는 것이 자기 사랑을 잘하는 것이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